실내 식물들을 집에서 키우다 보니까 생기는 가장 큰 문제점이 날파리가 생긴다는 거예요. 뿌리파리라고 그러던데 너무 많이 생겨서 하루에 날파리를 손바닥으로 몇 마리를 잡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게 안 되겠다 싶어서 옛날에는 계피가루나 아니면은 퐁퐁물 이런 것도 해봤는데 안 돼서 가튼 센터에 가서 정보를 얻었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제품을 사왔는데요. 하나는 이게 물에 녹여서 알을 제거하는 거, 물에 알약을 녹여서 이렇게 물을 주면 그 흙 속에 있는 알을 죽이는 약입니다. 요거는 한 10일에서 15일 후에 효과를 보인다고 해요. 그래서 요거랑 그리고 성충, 걔가 날파리 어른도 죽여야 될 것 같아서 요거는 끈끈이인 것 같아요. 여기 노란색 끈끈이에다 이렇게 꽂아 놓으면 아마 날파리들이 여기에 붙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사용해서 날파리 퇴치 작전에 들어갑니다. 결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케아 여기 물병에 2리터 물에 두 개를 넣어서 제가 식물이 좀 많은 편이어서 녹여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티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긴 거를 하얀 부분을 떼고 맞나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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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이렇게 적어놓고 있는데 안 접히는데 삼각형으로 우선 이거 붙여놓고 삼각형으로 이렇게 해서 바로 조심. 이렇게 꽂아주고 한번 흔들어주면은 여기 큰 것들이 나오는 아직 안 나오네요. <laughs> 뭔가 어설프네. 이렇게 한번 물을 이곳 작은 곳에다 옮겨 놨습니다. 이제 알을 죽이기 위한 작전 들어갑니다. 죽어라 얘들아, 미안하다. 이건 생명이지만 어쩔 수가 없다. 많은데 여기 살이 많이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
오늘은 날파리를 퇴치하기 위한 끈끈이 하루 지났습니다. 붙인 지 하루 지났는데 몇 마리나 붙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면 한쪽 면에 거의 한 15마리, 어림잡아 20마리 가까이 되는 것 같고요. 그다음 돌려보면 다른 쪽에도 거의 한 20마리 붙어 있습니다. 여기도 한쪽 면에 한 10마리 붙었고요. 지금 방금 붙어갖고 좀 움직이는 것도 있네요. 예. 그리고 또 다른 쪽 면, 지금 얘가 붙으려고 그러는데 아닌가? 붙었다. 한 마리 붙었습니다. 자, 아직도 많이 있네요. 한참 붙여놔야 될 것 같네요. 한 며칠 붙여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한 10마리 정도, 10마리 이상 붙어 있습니다. 거실 쪽에도 한번 보여드리면 거실에는 이쪽 면은 한 둘, 넷, 여섯, 8마리 정도. 반대편에는 조금 더 많이 붙어 있습니다. 한 15마리 정도. 여기에 두 개를 붙였거든요. 하나 더. 이쪽에는 조금 더 붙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한 15마리 정도 붙었고요. 반대편에도 한 15마리 정도 붙어 있네요. 날파리가 엄청 많군요. 저희 집에. 올겨울 제가 식물을 많이 안으로 들이면서 날파리가 생긴 것 같아요. 3일 후의 모습입니다. 접착제에 얼마나 많은 날파리들이 붙어 있는지 확실히 많이 붙어 있죠. 첫날보다 많이 붙었습니다. 뒷면도 이렇게 많이 붙어 있네요. 이거는 조금 적게 붙어 있는 거고, 여기 보시면 이쪽에는 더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양쪽으로 이렇게 지금도 움직이는 게 있고요. 3일이 지났는데도 아직 다 퇴치는 못한 상태입니다. 이걸 한번 돌려보면은 이쪽도 이렇게 많이 붙어있는 상태입니다. 이번엔 제 방 이쪽도 첫날 붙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지금 엄청 많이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도 많이 붙어 있습니다. 하나, 그리고 또 다른 쪽, 여기가 가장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쪽에 한쪽만 해도 한 30, 40마리는 되는 것 같거든요. 여기, 그리고 반대편 한번 돌려보면 너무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아닌가, 비슷하나? 아래쪽 이게 완전히 많이 붙어 있죠. 두 군데 다 합치면 한 100마리는 넘을 것 같아요. 이걸 그냥 놔뒀으면 완전히 테러 수준인데요.
지금도 한두 마리씩 날아다니는 게 보이니까 지금 계속 이렇게 물을 주고 있거든요. 계속 물을 주고 있고요. 이렇게 자란 날파리들은 계속 보이는 대로 죽이고 또 이렇게 붙어 있고요. 그리고 아직 살아있는 것도 있습니다. 한 10일에서 15일 정도 지나면 효과를 본다고 했으니까 이제 곧 날파리가 사라질 날을 기대해 봅니다.